반갑습니다. 오늘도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컷 편집했던 프로젝트를 가지고 음성을 추가하고 음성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성 파일을 가지고 오는 방법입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고, 좌측 상단의 패널에서 여기 가져오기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서 촬영했던 음성 파일이 들어있는 경로를 찾으셔가지고 가지고 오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게 아니면 해당 파일이 들어있는 폴더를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음성 파일을 가지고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존에 추가했었던 미디어 파일들을 보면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이 보이지만 음성 파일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음파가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파일을 여기 하단에 타임라인에 넣어서 영상 편집을 할 텐데요. 그 전에 하단에 미리 제가 컷 편집해 놓은 이 장면들이 실수로 지워지지 않게, 수정되지 않게 미디어가 들어있는 좌측에 여기 트랙 잠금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빗금이 쳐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빗금이 쳐진 동안은 제가 뭔가 편집을 하려고 우클릭을 눌러도 아무런 화면이 뜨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명드린 김에 우측에 있는 트랙 숨기기라는 걸 누르게 되면 해당 트랙에 제가 영상이나 이런 것들, 뭐 텍스트를 넣었을 때도 해당 트랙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사라지게 되는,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이것은 클립 오디오를 음소거하는 겁니다. 이 영상에 음성이 들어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트랙에 있는 소리는 전부 다 음소거가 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수정이 안 되게끔만 잠금을 걸어두고 이 음성 파일을 drag and drop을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경환 선생님이 여기 음성 녹음을 해준 걸 보니까 제가 컷 편집을 해서 준 영상보다 길어요. 그러면 영상에서 뭔가 자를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자를 부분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
소리가 두 개가 동시에 나오고 있어요. 영상 안에 있는 소리와 제가 방금 전에 추가했던 더빙을 했던 소리가 중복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편의상 미디어 안에 있는 소리는 음소거를 해주고 가지고 왔던 음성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촬영을 잘 하셨습니다. 시작을 할 때 시작이라고 신호를 줬죠. 시작할 때 충분한 편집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을 둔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럼 자, 오늘이라는 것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 구간을 지난번에 영상을 추가하고 편집을, 기본적인 컷 편집을 하는 것처럼 이 음성 파일을 분할을 하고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클릭해서 삭제를 누르셔도 되고요. 하지만 우린 지난번에 훨씬 더 편한 단축키 Q, Q를 배웠었죠.
클릭을 하실 거면 여기 왼쪽 삭제 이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Q를 눌러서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클립을 앞쪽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영상과 음성이 싱크가 맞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죽림해안로에 있는 이디야 카페 옆에 라쿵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쿵푸는 마라탕, 마라탕 맛집입니다.
오, 뭔가 장면에 맞게끔 음성이 녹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빨리 감기를 하면서 제가 음성 파일을 자르는 음성 파일을 컷 편집을 통해서 할게요.
오늘 주문했던 걸, 오늘 주문했던 것들 전체적으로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어, 쌀국수가 오늘 주문했던 걸, 오늘 주문했던 지금 꺼바로우고요. 오늘 주문했던 것들 전체적으로 비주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필요한 음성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컷 편집을 했고요. 이제 음성 사이에 공백이 조금 많기 때문에 영상의 소리와 잠금을 풀어서 영상의 지루함 없이 나레이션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게끔 컷 편집을 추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죽림 해안로 죽림 해안로에 있는 이디야 카페 옆에 라쿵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어요.
어, 라,
각 클립마다 이렇게 들어보시면서 본 클립의 영상의 소리가 필요하다면 사용하시면 되지만 지금처럼 중복이 됐을 때 불편하다면 해당 미디어의 음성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클립을 클릭하시고 오디오로 들어가셔가지고 볼륨을 최하단으로 내려주시면
어, 라쿵푸는 마라탕,
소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미디어를 오른쪽 클릭하셔서 오디오 추출을 누른 다음에 이게 오디오가 밖으로 나오게 되죠. 이것을 볼륨을 줄이시거나 바로 삭제를 해주셔도 됩니다.
마라탕푸는 마라탕, 마라탕 맛집입니다. 자, 들어가면 탕 맛집입니다. 자, 들어가면 테이블에 이렇게 내놨네요. 사탕이랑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본 클립 안에 배경음, 그러니까 매장 안에 저작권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이런 음악이 나왔을 때는 이 뒤로 촬영했었던 매장 안에 소리는 아마 사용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전체를 선택해서 소리를 모두 다 우선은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은 촬영했던 것, 소리는 나레이션으로만 나오게 되는 거죠.
크리스마스 느낌 내놨네요. 사탕이랑 신발이랑. 그리고 여기
그리고 제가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영상과 이 음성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 있을 때 이 버튼, 제가 분할이라고 알려드렸던 이 아이콘을 누르거나 E라고 키보드의 자판을 누르게 되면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클립만 이렇게 잘라내기가 됩니다. 그러면 동시에 삭제가 힘들어요. 이럴 때는 단축키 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인디케이터가 가리키고 있는 이 위치의 모든 클립들이 전부 다 잘라지게 되고, 제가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부분을 전체 선택하셔가지고 delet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편집을 진행하던 중에 음식을 이렇게 먹는 장면이 있는데 이렇게 면치기라고 하죠. 이제 이 소리를 꼭 넣고 싶은데 제가 아까 전에 시작할 때 미디어에 있는 소리를 다 없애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음성을 살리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을 선택하시고 오디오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볼륨이 밑으로 쭉 내려가 있는데 이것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영 데시벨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영상에 들어가 있는 소리를 확인해 보면 옆 테이블에서 설탕을 달라는 아저씨와 그 다음에 이 주경환 선생님께서 음식을 먹는 면치기라는 소리가 나오죠. 저는 이거를 설정해 주기 위해서 오디오 추출을 한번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 음성을 가지고 후루룩 하는 이 부분만 남겨두고 컷 편집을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되게
이 뒤에는 또 필요 없는 소리이기 때문에 잘라서 없애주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 소리를 한번 들어보면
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소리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제가 후시 녹음을 통해서 기본적인 음성을 넣다가 현장의 소리를 꼭 듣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음성을 추출하시거나 또는 음소거 되어 있는 이 소리를 볼륨 조정을 통해서 소리를 다시 살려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저 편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에 가져가면 이 재료들과 함께 마라탕 구워가지고 담으시면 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성에 맞추어서 영상들을 추가로 컷 편집을 해두었고요. 그 타임 트랙 좌측에 보시면 이런 아이콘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콘들을 한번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화면이 나와 있는 곳은 이렇게 재생 버튼처럼 이제 이런 아이콘이 나와 있고, 이 음표가 있는 음표 이렇게 동그라미에 둘러싸져 있죠. 이거는 오디오 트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가로줄 하나가 하나의 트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단에 다음 시간에 배울 우리 텍스트 추가하는 것을 하게 되면 여기 앞에 T라고 나오게 됩니다. 티 원, 뭐 티 투 이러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트랙만 보고도 아, 이게 화면이 나오는 거구나, 아, 오디오 트랙이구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을 편집을 하실 때 제가 알려드렸던 단축키를 큐더블유 또는 분할, 삭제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음성이 미디어와 마찬가지로 여기 선택된 클립의 모서리에 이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이제 커서가 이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때 이 클릭을 하셔가지고 음성을 바로바로 잘라내기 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의 앞부분만 잠깐 보면서 음, 음성에 따른 화면이 편집이 잘 되었는지 한 번만 볼게요.
자, 오늘 중림해안로, 중림해안로에 있는 이디야 카페 옆에 라쿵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쿵푸는 마라탕, 마라탕 맛집입니다. 자, 들어가면 테이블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 내놨네요. 사탕이랑 신발이랑. 그리고 여기 셀프바가 있는데 여기
영상과 소리가 좀 적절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우리 이 주경환 선생님께서 음성을 녹음을 해주실 때 상당히 좋은 환경에서 음성 녹음이 된 것 같아요. 노이즈, 그러니까 잡음이 들어가 있지 않은데요. 캡컷에서는 기본적으로 목소리와 배경음, 주변의 음이 들어갔을 때 주변의 음을 노이즈로 인식을 해서 배경음, 그러니까 잡음을 삭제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음성을 클릭을 하시면 이 노이즈 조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를 체크하시면 잡음이 나오는 구간의 음량이 촥 줄어들게 되면서 사람의 목소리만 잘 나오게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뭐 몇 가지 더 기능들이 있는데 fade in, fade out, 이제 이 기능은 화면 한번 보세요. fade in을 쭉 올리게 되면 영상 시작하는 부분에 소리가 삭제가 되는 게 보이죠. 음성이 갑자기 팍 시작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커지면서 소리가 시작되는 것. 반대로 아웃 쪽에 있는 값을 올리게 되면 이 검정 색깔 영역이 조금 더 많이 차지하게 되면서 서서히 소리가 줄어드는 형태입니다. 배경음을 넣을 때 이 fade in, fade out을 많이 활용을 하고요. 이걸 어느 정도 올린 다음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늘 중림해안로.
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음량 normalization이란 우리가 야외 공연이나 축제 같은 거 영상을 찍으셨을 때 또는 마이크를 가까이 대다가 멀리 대셨을 때 어떨 때는 소리가 작고 어떨 때는 소리가 너무 크게 되죠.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게 되면 또는 영상 플랫폼에 올리게 되면 시청자분들이 좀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음량 normalization을 누르게 되면 균일하게 음성이 맞춰지게 됩니다. 너무 높은 데시벨이 좀 줄어들게 되고 너무 낮은 데시벨을 조금 올려주는 균형을 맞춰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캡컷에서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음성 변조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늘 중림해안로.
이 효과를 이렇게 넣게 되면
자, 오늘
노래방 효과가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면 마라탕 맛집입니다.
좀 재밌죠? 이 초록 색깔, 하늘 색깔인가? 이 하늘 색깔이 이 음성 클립에 적용이 된 걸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성 유형은 사기꾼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중림해안로, 중림해안로에 있는 이디야 카페 옆에.
노래방이랑 같이, 마이크랑 같이 들어가니까 너무 웃기게 돼서 음성 필터에 있는 마이크를 빼고 한번 사기꾼으로만 들어볼게요.
자, 오늘 중림해안로, 중림해안로에 있는 이디야 카페 옆에 라쿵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사기꾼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음성의 소리를 빨리 배속시키거나 느리게 배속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휴대폰에서 작업하셨던 것처럼, 배우셨던 것처럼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중림.
자, 영상과 음성이 어느 정도 맞추어졌지만 저는 해당 영상에 배경음악이 좀 빠져 있다 보니까 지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캡컷에서 제공해주는 배경음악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강의 영상을 찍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배경음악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오디오 탭에 들어가서 음악 안에 크리스마스로 들어가신 다음에 다양한 음악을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음악을 drag and drop을 하시거나 우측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음성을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중림해안로
한번 추가 이후에 들어보니까 배경음악이 너무 커가지고 나레이션 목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이럴 때는 배경음악을 선택해 주시고 데시벨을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늘 중림해안로 중림해안로에 있는
어, 좀 적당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제 영상의 길이는 약 오 분 정도가 되는데 이 배경음악이 좀 짧습니다. 이럴 때 다른 음악을 채우는 것도 방법인데요. 저는 다른 음악을 채우는 것보다는 이 같은 음악이 반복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사를 하고 싶은데요. Alt 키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로 drag and drop을 해주셔도 되고요. 해당 음원을 오른쪽 클릭해서 사본, 컨트롤 C를 누르고 빈 곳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계란 같이 주시는데 이제 셀프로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영상 말미에 화면은 끝이 났는데 배경음악이 너무 길죠. 이럴 때는 배경음악을 적정 수준까지 줄여주십니다. 그러고 영상이 끝나는 부분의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화면은 끝났는데 음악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죠. 이럴 때 어떤 걸 쓰냐? 페이드 아웃으로 부드럽게 끝나는, 끝낼 수 있게끔 이 값을 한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뭔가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오늘은 녹음을 했었던 음성 파일을 들고 와서 화면에 맞게끔 컷 편집을 추가로 해주고 노이즈 제거 기능이나 음성 변조 기능, 그리고 배경음악을 추가해서 fade in, fade out 기능, normalization이라고 하는 기능을 활용하는 것을 배워보셨습니다. 사실 한번 이렇게 기능을 배운다고 해서 바로 적용하고 활용하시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거나 여러 번의 제작을 통해서 실력을 올리시면 보다 수월하게 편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